저희 가족이 다 일을 하고 있어서 가루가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걱정이 많았는데 펫시터 롤링팡을 받고 나서는 분리불안도 완화되는 것 같고 가루 자존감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덜하고 너무 만족스러워요.
강아지를 혼자 두고 외출할 일이 많아서 늘 밥이 걱정이었거든요. 그런데 롤링팡을 써보니까 놀기도 하면서 밥을 알아서 먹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. 일석이조가 따로 없었습니다.
걱정돼서 간식도 그냥 주고 가고 했는데 코이가 식탐이 강해서 주는 즉시 급하게 다 먹어버리니까 조금 먹는 거에 대해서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알고 나서 사용해보니 간식 혼자 있으면서도 간식도 빼먹고 이제 급체방지 돌기가 있어서 천천히 간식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.
퍼시터 롤링팡.